천구백십구 년 일월 고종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너무나도 갑작스러운 죽음이었기 때문에 고종이 일본에 의해 독살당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였습니다. 고종의 장례식이 삼월 삼일로 발표되고 오래전부터 전국적인 독립운동을 일으킬 계획이 있었던 종교단체의 지도자들과 학생들은 고종의 장례식에 많은 인원이 모일 것을 예상하여 거사일을 삼월 일일로 계획합니다. 이월 이십팔일 밤 손병희, 한용운, 이승훈을 비롯한 민족대표 삼십삼 인은 삼월 일일 독립선언서를 집집마다 뿌리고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기로 합니다. 삼월 일일 오후 두 시 탑골공원은 독립운동을 기다리는 사람들로 가득하였습니다. 민족대표들은 탑골공원 근처 음식점 태화관에 모였습니다. 태화관에 모인 민족대표 삼십삼 인은 전 국민이 참여하여 시위를 벌이는 것으로 독립을 얻을 수 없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들은 미국의 윌슨 대통령이 제안한 민족자결주의의 원칙에 의해 일 차 세계대전의 패전국인 독일, 오스트리아 등의 식민지들이 독립하게 되자 이 기회에 조선도 강대국의 도움으로 독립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승전국 중 하나였던 일본의 사정을 모르고 품은 잘못된 희망이었습니다. 탑골공원으로 가자고 재촉한 학생들을 돌려보내고 민족 대표들은 태화관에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만세를 불렀습니다. 한편 탑골공원에서 민족 대표들을 기다리던 사람들은 따로 독립선언식을 갖기로 합니다. 한 사람이 단상에 올라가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였고 이윽고 만세 소리가 곳곳에서 터져나왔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학생들은 만세를 외치며 행진을 시작하였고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모두 거리로 나와 만세운동에 참여하였습니다. 이렇게 삼월 일일에 시작된 만세운동은 일 년 동안 전국 각지에서 계속되었습니다. 일본은 만세운동에 참여한 사람들을 잔인하게 진압하였습니다. 이화학당 학생이었던 유관순 열사도 아운에 장렬했던 사월 일일 만세운동에 앞장섰다가 체포되어 모진 고문을 받다 목숨을 잃었습니다. 또 경기도 화성 제암리에서는 일본인들이 주민들을 교외에 몰아넣고 불을 질렀으며 빠져나온 사람들에게는 총질을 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희생되었던 삼 일운동 이후 사람들은 독립운동의 중심이 될 정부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중국 상하이에 임시정부를 세웁니다. 나라 이름은 대한민국이었습니다.